웨이큰 마우스워시 사 종 언박싱입니다. 먼저 스트로베리 민트 향인데요. 의약외품으로 주요 특징입니다. 동봉된 mouthwash 컵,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의 컵의 특징이고요. 뒷면에 영어와 한글로 제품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Made in Korea 국산 제품이고요. 내용은 동일한데 다른 향으로 레몬 민트 향, 페퍼민트 향, 피아민트 향 네 가지가 있습니다. 개봉을 하면 증정된 스테인리스 컵과 함께 본 제품이 들어있습니다. 오백 밀리리터 용량이고요. 플라스틱 재활용 가능한 용기고요. 아래에 사용 기간이 나왔는데 긴 편이네요. 뒷면은 박스에 나온 내용과 동일합니다. 위쪽에 봉인 라벨이 되어 있고 뚜껑 알루미늄입니다. 스테인리스 재질의 전용 컵입니다. 웨이큰 로고가 새겨져 있고요. 뚜껑을 열면 속마개 없이 바로 본 제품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치약이나 다른 가글 제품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비슷한 향이 납니다. 사용 방법은 약 십에서 십오 밀리리터를 입안에 넣고 약 삼십 초간 가글한 후 뱉어내면 된다고 하는데요. 상품 용기는 표시가 되어 있지 않은데 십에서 십오 밀리리터라고 하면 약 이 정도의 용량이 됩니다. 한 삼분의 일 정도를 채우면 될 용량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향은 네 가지로 다르지만 색상은 모두 무색이네요.